고령화 시대에 꼭 필요한 시니어 교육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보통 시니어는 50에서 60세 이상을 말하는데요. 경험과 연륜 덕분에 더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중요합니다. 프로그램은 크게 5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소문화교육센터 시니어 교육 전문 강사 이미숙입니다. 오늘은 고령화 시대에 꼭 필요한 시니어 교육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시니어 교육과 관련이 깊은 노인으로 짧게 이행시를 해보겠습니다. 노, 노후의 삶이 더 행복해지도록. 인, 인생의 배움을 멈추지 마세요. 저는 일본에서 학창시절을 보내고 세이토쿠 대학교 아동학과와 숙명여자대학교 교육대학원 유아교육과를 졸업했습니다. 이후 다년간 어린이집을 운영하며 현장을 지켜왔습니다. 어린이 교육뿐 아니라 기업교육 그리고 시니어 교육까지 모든 세대와 직업군을 아우르는 교육을 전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지금은 중소문화교육센터에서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생활하며 인상 깊었던 점은 시니어의 사회 참여가 매우 활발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보통 시니어는 50에서 60세 이상을 말하는데요. 카페, 안내, 매표소, 조경, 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시니어분들이 여유로운 태도와 친절한 미소로 제2의 직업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점점 한 가지 직업에 머물지 않고 전공이나 흥미를 살려 제2, 제3의 직업을 찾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활동이 더 활발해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인식 전환과 준비된 교육이 필요합니다. 나이 때문에 할 수 없다가 아니라 경험과 연륜 덕분에 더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중소문화교육센터는 시니어 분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소문화교육센터의 시니어 취업교육의 목적은 첫째, 재취업 지원, 은퇴 후 재취업을 원하는 시니어에게 필요한 역량을 강화합니다. 둘째, 직무 전환, 새로운 분야에 도전할 수 있도록 돕는 훈련입니다. 셋째, 디지털 역량 향상, 급변하는 기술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넷째, 자기계발 및 사회참여, 단순 취업 목적 외에도 삶의 질과 소속감을 회복합니다. 프로그램은 크게 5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IT 활동. 둘째, 전문 기술 직무교육. 셋째, 창업 창직. 넷째, 취업 지원. 다섯째, 심리 및 소양교육.
저희 교육원의 시니어 교육은 속도보다는 이해를 중시합니다. 시니어 눈높이에 맞춰 천천히 진도를 나가며 실습 위주로 진행합니다. 작은 성취를 통해 동기부여를 얻고 비슷한 연령대의 학습자들과 교류하며 새로운 사회적 관계도 만들어갑니다. 한국에서 은퇴하는 나이는 사실 무궁무진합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1차로 몸담았던 직업을 마무리한 후에도 또 다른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고령화 시대에 맞춘 시니어 교육에 더욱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중요하고 소중한 시니어를 위한 교육과 그리고 또 다른 도전, 중소문화교육센터는 여러분의 두 번째 청춘을 응원합니다.